자, 육 주차 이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어, cranking을 했을 때 전압 강하. 그래서 어, 전압 강하는 우리가 어, 구 점 육 볼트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 기동전동기가 불량인 건지 이런 걸 점검할 수 있는 항목을 해서 어, 측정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cranking하면서 또 소모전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모전류까지 같이 해서 어, 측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추후에 뒤에 가서는 요거 끝나시면 어, 아까 기동전동기를 분해했던 것을 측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 전압 강하 먼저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압 강하는 멀티테스트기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멀티테스트 빼서 어, 자, 여기 보시면 컴에다가 네, 컴에다가 마이너스 흑색선을 이렇게 꽂고요. 그 다음에 V 옴 밀리암페어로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플러스를 꽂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뵐 것은, 지금 측정할 것은 어, 에이씨는 교류니까 이걸 디씨 볼트에다 이렇게 재면 됩니다. 디씨. 디씨에다 놓고 어, 측정을 하면 됩니다. 현재 자, 측정하기 위해서는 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뮬레이터 보면 네. 자, 먼저 전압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예, 자, 이걸 커버를 열고요. 자, 시뮬레이터 보면 배터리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커버가 이렇게 있는데요. 자, 플러스 커버를 이걸 해서 이렇게 제껴서 열고요. 다시요. 여기 이렇게 덮개가 있으면 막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커버가 이렇게 있습니다. 커버가 이렇게 있으면 커버 이렇게 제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열고 그 다음에 자, 이거 놓고요. 지금 배터리가 일단 먼저 정상인지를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몇 볼트가 나오는지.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자, 십이 점 육이 볼트가 나옵니다. 십이 점 육이 볼트. 그래서 이 배터리는 지금 아주 정상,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좋은 배터리를 갖고 cranking을 해서 기동전동기가 문제 있는지 아니면 배터리 쪽에서 문제가 있는지 한번 점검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어, 다 끝났네. 그래서 어, cranking을 할 때는 일단 어, 시동이 안 걸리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어, 연료 탱크 커넥터를, 연료 펌프에서 올라오는 커넥터를 빼서 연료 라인에 있는 어, 연료를 다 태우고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냥 하게 되면 어, 뭐냐면 시동을 안 걸게 뭐 점화 코일을 어, 커넥터 빼서 불꽃이 안 튀게 해서 하면 문제가 뭐냐면 연료 펌프 인젝터에서 계속 연료가 분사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 플로우가 젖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일 좋은 방법은 연료에 일단 시동을 걸어서 연료 라인에 연료를 다 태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거기 전에 먼저 연료 펌프에 있는 커넥터를, 연료 펌프가 근데 작동을 안 해야 되겠죠. 그런 상태에서 하면 되고요. 자, 요거는 지금, 어, 연료를 다 해서 시동이 안 걸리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cranking을 할 건데요. 자, cranking을 하는, 자, 하면 보시면 지금, 어, 요 상태에서 이렇게 놓고, 어, 배터리를 혼자서 하기가, 자, 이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하고, 자, 자, 했을 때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 다 다시 한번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어, 홀드라는 게 있어요. 예, 이 기능을 잘 활용하면 다시 지금 제가 안 잡았지만 여기, 어, 데이터 홀드라는 게 있어요. 약자 이렇게. 예, 이 값을, 어, 잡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정지가 안 돼서 좀 전에 전압을 못 봤잖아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요. 이렇게 해서, 자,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된 상태에서, 자, 지금 방금 cranking 강화를 했기 때문에 전압이 좀 떨어졌죠. 자, 떨어진 상태에서, 자, 자, 이렇게 했고요. cranking을 좀 해봤을 때, 자, 이 상태에서 홀드 키를 이렇게 잡으면 이 홀드 이렇게, 어, 잡혀있죠? 그러면 십일 점 이 볼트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 배터리는 지금 아주 정상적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돼. 그래서 배터리 상태는, 어, 전압으로는, 어, 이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끝나면 이제, 어, 배터리 전류를 한번 측정할 겁니다. cranking 시 전부 전류가 얼마인지를. 그래서 그거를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끝난 후에 항상 전원을 이렇게 off를 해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지난 주차에서 이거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게 후크메다 또는 전류 테스트기라고 합니다. 네, 전류할 때는 마찬가지 얘는 에이씨, 에이씨니까 여기다 놓고요. 암페어에다 이렇게 암페어에다 놓으면, 어, 자동으로입니다. 얘는 레인지를 조정 안 해도 영, 아, 암페어를 지가, 어, 레벨에 맞게 자동으로 조절해 주는데, 요것이 아니고 좀 다른 것들은 어떻게 되냐면 뭐 전류, 암페어를 조절하는 게 있어요. 뭐 백 암페어짜리도 있고 천 암페어짜리도 있고 뭐 이렇게 조절, 육백 암페어짜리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 조절하는 건 레인지를 설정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 방금 전에 여기 열었던 배터리에 이 안에 보시면, 배터리에 보시면 여기에 육십 이렇게 돼 있죠. 물론 여기 안에 써져 있는데 여기 지금 여기 육십일 겁니다. 육십 암페어. 여기에 보면 배터리 적혀 있을 겁니다. 십이 볼트에 뭐 육십 암페어 아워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얘, 어, 값은 배터리 용량의, 어, 세 배 이하, 세 배 이하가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육십 암페어잖아요 지금. 그럼 백팔십 암페어 이하가 나와야 되니까 레인지를 이백, 이백 암페어는 아니면 뭐 그 이하로 해놓으면 맞을 겁니다. 근데 얘는 굳이 맞출 필요가 없으니까, 이 테스트기는 맞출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측정하면 자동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암페어 잴 때는 반드시 여기 제로 adjust 이렇게 돼 있죠. 영 점 오. 요거, 요거를 꼭 눌러야 됩니다. 자, 누르면 이것이 값이 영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이게 중요합니다. 반드시 영 잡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봐주면 데이터 홀드라는 게 있습니다. 데이터. 요걸, 이걸 딱 누르면 이렇게 값이 안 움직입니다. 이렇게 측정할 때 이걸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자, 여기에, 어, 어디에다 물려야 되냐면, 자, 이게, 어, 전류가 지금 배터리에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배터리 쪽에서 재면 됩니다. 배터리에서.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쪽에서 재는데, 기동전동기의 B단자는 아까도 봤지만 그 B단자 굵은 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래서 요거 혼돈하는 게 뭐냐면, 발전기하고 이 기동전동기 재는 위치가 틀립니다. 기동전동기는 배터리에서 나가는 전류입니다. 배터리에서 나가는 전류니까 배터리 플러스 쪽에서 재면 되고요. 발전기는 충전하는 전류이기 때문에 발전기 뒤 B단자에서 재면, 여기서 재면, 물론 오는 상간에 별 차이, 온, 저기 볼트 차이는 크게 없는데 원래 그렇게 재야 됩니다. 지금은 여기 배터리 플러스 쪽에서 보면 요 기동전동기 이렇게 나가는, 여기서 나가는 걸로 하는데 지금, 어, 테이핑이 돼 있기 때문에 원래는, 어, 기동전동기 B단자에다 물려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 세 개가 다 돼 있으니까요. 저쪽, 어, 기동전동기 원래는 여기서 물려야 됩니다. 근데 여기 성이 다 이렇게 테이핑이 돼 있어서 저 옆에 가서, 어, 측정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어, 여기 저 밑으로 기동전동기, 여기 기동전동기 여기 있습니다. 기동전동기 여기 있는데 들어가는 B단자 여기다 전기를 해서요 물린다. 그 다음에 요거 할 때 다시 영 점을 잡고요. 영 점 잡아, 영 점을 이렇게 잡았죠. 영 점 잡고 후크메다 이렇게 벌려서, 예, 이렇게만 수치가 안 보이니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물릴 때, 자, 여기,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가 뜹니다. 이렇게. 이렇게 마이너스가 뜨면 이거는 역극성 잘못 맞춘 겁니다. 방향을, 방향이 잘못됐습니다. 후크메타에 보면 좀 요거보다 좀 큰 것들은 방향 표시가 여기, 여기가 돼 있든 여기 밑에가 돼 있든 화살표 평행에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 방향으로 가야지 되게끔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 방향이 없고 대신, 어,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마이너스 뜹니다. 마이너스 뜨면 거꾸로 된 거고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정 맞게 하면 아무것도 안 뜨면, 지금 숫자가 안 보이는데 아무것도 안 뜨면 그건 정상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보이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됐구나. 자, 보이는 수치가, 자, 이 상태에서 cranking을 하고 홀드 키를 잠깐 누르겠습니다. 자, cranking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떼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백육십 암페어가 나왔죠, 이렇게. 자, 요거는 아까 육십 암페어짜리니까 백팔십 암페어 이하니까 얘는 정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전압하고, 어, 전류 측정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어, 다음에는, 어, 기동전동기를, 어, 분해해 놓은 것을 갖고 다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분해된 전기자를 갖다가, 어, 점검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기능시험에도 아주 잘 나옵니다. 전기자 시험하는 게, 어, 단선, 단락, 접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 하는 방법은, 어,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요것을 점검하는 방법에는 이 그롤러 테스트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롤러 테스트기. 그래서 이걸로 단선, 단락, 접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는 먼저, 어, 전원을 여기다 꽂고요. 전원을 이렇게 꽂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자를 시험 여기다 올려놓습니다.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리드선, 리드선을 흑색에 꽂고요. 적색에 꽂습니다. 그럼 이제, 어, 측정 준비가 다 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어, 전기를 올립니다. 올리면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자, 요 리드선 요거 같고요. 자, 먼저, 어, 단선, 어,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단선을 하나를 여기 대고요. 하나를 이렇게 대고 있습니다. 여기다 대고 여기 돌아가면서 이렇게 하나씩 댔을 때 밑에, 자, 여기 불이 점등되는, 자, 불이 점등되는지 봅니다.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면 불이 다 들어오죠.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쭉 이렇게 돌립니다. 돌리면 이 쑥 다 돌아가면서 불이 다 들어와야 됩니다. 만약에 이거 하나를 이렇게 했는데 어디가 불이 안 들어왔다. 예를 들어 이런 불이 안 들어왔다 그러면 요 정류장 여기가 끊어진 거 단선이 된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요. 여기다 대고 한편에 여기다 하나 대고요. 플러스 요거 하나를 하나씩 여기다 하나 대고 여기다도 하나 대고 여기다 하나씩 이렇게 댔을 때 다 모든 이 정류자편이 다 불이 다 들어와야 됩니다. 지금 저렇게 댔을 때 여기처럼 불이 이렇게 다 들어와야 됩니다. 만약에 하나 그 중에 하나가 끊, 불이 안 들어온다. 그럼 요것이 하나가 끊어진 거는 뭐 보시면 됩니다. 단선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접지입니다. 접지는 똑같이 뭐 이걸 대고요. 여기다 대고, 자, 전기자 철심입니다. 철심에 댔을 때 불이 들어오면 안 됩니다. 이거는 불이 안 들어와야 정상입니다.
음. 불이 들어오면 어딘가 접지가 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불이 안 들어오면 정상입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단락은 어, 우리가 어, 얇은 어, 철판이나 뭐 쇠톱 같은 걸로 해도 되는데, 요걸로 해서 요, 요 짧기 때문에 전기 축이 짧기 때문에 어, 요걸로 해서 어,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할 때, 어, 요 위에다 올라왔을 때 이 진동이 없어야 정상이 되겠죠. 그래서 자, 돌려놓고 대놓은 상태에서 얘를 돌립니다. 그래서 심한 진동이 없으면 얘는 어, 단락이 되지 않고 정상이라고 이렇게 판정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 바퀴를 다 돌려봐야 되겠죠. 테스트 하려면. 그래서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점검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면서 약간 떠는 건 있었지만 어쨌든 실제로 떨리지가 않으면 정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그롤러 시험기로 어, 단선, 어, 단락, 접지 이 세 가지를 어, 측정을 좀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기동전동기를 어, 분해해서 어, 조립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동전동기 부품이 제대로 조립이 됐는지, 제대로 조립이 됐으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지를 어, 점검하겠습니다. 점검하는 방법은, 자, 배터리를, 자, 여기도 마이너스 접지를 여기다 시킵니다. 마이너스 접지 시키고, 이렇게 마이너스 접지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플러스를 여기 할 때는 이게 또 여기 닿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요 다장 여기 절연이 되어 있으니까 이거 괜찮은데요. 이렇게 물립니다. 물리고, 그 다음에 플러스를 다시 따서 여기다가 에이씨 단자에다 이렇게 물립니다. 자, 이렇게 물리면 어, 점검이 다 된 상태입니다. 근데 다시 한번 안전상 때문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좀 혼돈될 수 있으니까. 자, 다시 한번요. 이거를 어, 안전상 이걸 더 하고 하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대놓고, 자, 이렇게 되는 상태에서 접지는 여기 돼 있습니다. 접지는 여기에 기동전동기에 접지가 돼 있어요. 이렇게 접지가 돼 있고, 여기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요게 에스디 단자, 에스디 스타트 단자, 이게 배터리에서 오는, 배터리에서 오는 플러스 단자, B 단자입니다. B 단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여기 아까 여기 보시면 여기 M 단자라고 합니다. 예. 플러스 전기 들어와서 코일을 지나서 이 밑으로 개철 쪽으로 해서 정류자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요 전기가 이렇게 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 이 상태에서 플러스가 이 차체 닿으면 안 되겠죠. 닿으면 안 되게 이렇게 해놓고 안전상 이렇게 하는 상태 이렇게 물려놓습니다. 물론 이 집게 자체 절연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혹시 또 안전에 항상 주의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놓죠. 그 다음에 자, B 단자를 여기서 전기를 이렇게 따서요. B 단자에서 여기 에스 단자를 합니다. 만약 이게 안 돼 있으면 이렇게 바이스를 안 물리고 하게 되면 이게 튕겨날 때 누군가 이게 잡아야 됩니다. 발로다 밟든가 아니면 손 잡든가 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하면 좀 어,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해서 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스위치만 여기에 이렇게 자, 보였나요? 자, 여기 잘 보시면 이렇게 빠르게 돌아갑니다. 이게 자, 이게 hold-in 시험입니다. hold-in. 음, 자, 다시 한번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완제품에서 이렇게 어, pull-in하고 hold-in까지 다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수험생 우리 학생들이 어, 잘 아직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마그네틱만 갖고 따로 한번 어, 제가 한번 작동 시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건 그대로 놔두고요. 자, 마그네틱 했을 때 자, 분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마그네틱 한번 갖고 오겠습니다. 자, 어, 우리 학생들이 어, 아까 이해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기동전동기 갖고 어, pull-in 시험하고 hold-in 시험을 했는데요. 어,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요 마그네틱 스위치를 단품을 어, 탈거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아까는 요 보호 차원에서 어, 보호도 이걸 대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되면 접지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여기서 바이스에서 그냥 물리겠습니다. 물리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근데 안 움직이지만 않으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어, 배터리 어, 마이너스를 해서 M단자에다가, 어, M단자에다가 접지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M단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플러스, 플러스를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플러스 단자를 여기 에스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꽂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학생들 다시 마이너스를 떼서요. 뗀 다음에 자, 여기 이 단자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S 단자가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B 단자고요. 여기 M 단자입니다. M 단자. 그래서 자, M 단자에 이렇게 마이너스를 다시 한번 이렇게 대고요. 지금 밀리고요. 그 다음에 S 단자를 여기다 합니다. 그럼 이제 전기가 공급이 된다는데 안전상에 스위치를 하나 둬놨습니다. 스위치를 이렇게 했을 때 이 plunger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이 pull-in 시험입니다. Pull-in 시험. Plunger가 어떻게 되는지. 자, 스위치를 내가 딱 누르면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 pull-in입니다. Pull-in. 다시 한번요. Pull-in. 스위치 다시. 이렇게. 이게 pull-in 시험입니다. 자, 이제 hold-in 시험은, 어, 요 M단자에서 마이너스 떼서요. 차체 접지인데 차체 접지하기가 쉽지가 않죠, 여기. 그래서 차체 접지가 어차피 여기 전체가 다, 어, 접지가 돼 있으니까요. 이렇게 실에다가 이렇게 물려서 이렇게 접지가 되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자, 자, hold-in 시험입니다. Hold-in 시험. 자, hold-in. 자, 이 상태에서 잡고 있죠, 이렇게. Hold in입니다. Hold in. 잡고 있는 거. 이렇게. 네, 다시 한번요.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어. 요 안에 스프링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잡고 있는 겁니다. Hold in. 자, 스위치 전기를 넣으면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어, 우리 학생들이, 어, pull-in 시험하고 hold-in 시험을 다 했습니다. 접지, 어? 이렇게 차체 접지인데 여기 자체 여기 지금 바이스가 물려있기 때문에 여기다 물려도 어차피 전기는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시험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음, 기동전동기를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어, 탈착을 해서, 어, 기동전동기를 다시 분해를 전부 다 한 다음에 다시 조립해서 다시 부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부착한 차량에서, 어, cranking, 어, 전압 강하 시험도 해봤고요. Cranking 시 소모전류 시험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단품에서 어, 기동전동기에 오늘 전기자의 어, 반선, 단락, 접지 이 세 가지 근로시험기로 어, 점검하는 방법도 배웠고요. 지금 어, 다시 pull-in 시험하고 hold-in 시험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어, 그 이해가 안 돼서 다시 마그네틱 갖고 때 어, 다시 한번 학생들한테 알려드렸습니다. 이상 어, 기동전기에 대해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